갑신일주의 2026년 1월은 뛰면서도 금고를 챙기는 원숭이의 달입니다. 속도가 빨라지지만 그 안에서 확실한 이익과 결과를 손에 쥘 수 있는 흐름입니다. 기축달은 천간과 지지의 정재가 나란히 들어와 소가 밭을 갈 듯 성실하게 일한 만큼 재물이 차곡차곡 쌓이는 달입니다. 이번 달은 천간의 갑기합과 지지에서 신과 축이 만나는 흐름이 더해지며 움직임이 많아지고 그 움직임이 곧 결과로 이어지는 구조를 만듭니다. 즉 가을에 수확을 거두고 겨울 창고에 모아두는 나날로 움직임과 저장이 동시에 일어나는 흐름입니다. 뛰는 만큼 남기는 운입니다. 과속을 조심하면 움직임 하나하나가 축적과 결실로 이어집니다. 그동안 쌓은 기술과 노하우가 돈으로 바뀌는 달입니다. 마지막으로 바쁘다는 이유로 감정을 밀어두거나 혼자 모든 일을 짊어지려 하지 마시고 작게라도 휴식을 넣어 흐름을 분산시키는 것이 필요합니다. 감정이 쌓이면 속도 조절이 더 어려워집니다. 또한 몸을 잘 관리하시는 것이 곧 운을 관리하는 방식이 되는 달입니다. 컨디션이 안정될수록 이번 달에 좋은 흐름이 더 탄탄해집니다.